Good.
아침이에요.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어요. 아기 강아지 토미가 일어나서 아침 인사를 하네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기 강아지 메리도 일어나서 아침 인사를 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토미가 조금 자랐군요. 신나게 뛰놀고 있어요. 해가 하늘 높이 떠있는 오후예요. 토미가 해님에게 오후 인사를 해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메리도 무럭무럭 자라 혼자 산책을 나왔어요. 여기도 따뜻하고 화창한 오후예요. 메리가 해님에게 오후 인사를 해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해가 하늘 높이 떠있는 오후예요. 토미와 메리가 만났어요. 둘은 친구를 만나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서로에게 오후 인사를 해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해가 바다 너머로 천천히 지고 있어요. 저녁이 되었군요. 메리와 토미가 이제는 의젓한 어른이 되었어요. 서로서로 예쁘게 사랑을 하며 저녁 인사를 나누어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메리와 토미가 이제는 엄마 아빠가 되었어요. 메리와 토미를 닮은 예쁜 강아지들이 콜콜 자고 있어요. 메리와 토미가 서로 잘 자라며 인사를 해요.
Good night.
Good night.
하늘에 떠있는 달도 모두 모두 잘 자라며 인사를 해요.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Thank you.
노아가 어디 멀리 떠나려고 하나 봐요. 엄마가 노아의 짐을 싸주네요. 노아가 엄마에게 고맙다고 말해요.
Thank you, Mommy. Thank you, Mommy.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노아는 어디를 가려는 걸까요? 헉, 홍수가 났나 봐요. 아, 노아는 어떻게 강을 건널 수 있을까요? 어? 악어가 나타났어요. 악어 덕분에 노아가 강을 쉽게 건너고 있어요.
Thank you, alligator. Thank you, alligator.
You're welcome. You're welcome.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해요. 소나기인가 봐요.
Thank you, monkey. Thank you, monkey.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노아는 원숭이 덕분에 비를 맞지 않게 되었어요. 대체 어디를 가길래 이렇게 위험하게 가는 걸까요? 어머, 목이 긴 기린이 노아를 도와주었어요.
Thank you, giraffe. Thank you, giraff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날이 어두워졌어요. 노아가 길을 잘 찾을 수 있을까요? 아하, 벌레들이 길을 밝혀줘서 노아가 길을 잘 찾아가고 있어요.
Thank you, bugs. Thank you, bugs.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동물들이 많이 걱정하고 있어요. 아, 귀여운 아기새가 날개를 다쳤군요. 노아가 아기새를 도우러 온 거였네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노아는 도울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es? No?
늦은 밤 블라블라가 침대에 앉아 있어요. 침대 위에 사탕이 잔뜩 있네요. 블라블라에게 사탕을 먹을 건지 물어볼까요?
Candy? Candy?
사탕을 먹을 거래요.
Yes! Yes!
어? 근데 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아, 이가 더러워졌어요. 하지만 담비를 보세요. 자기 전에 치카치카 양치를 하려는 것 같아요. 담비에게도 사탕을 먹을 건지 한번 물어볼까요?
Candy? Candy?
사탕을 먹지 않을 거래요.
No. No.
점심시간이에요. 친구들, 맛있는 점심 먹을 거지요?
Lunch? Lunch? Yes! Yes!
아, 이가 많이 아픈가 봐요. 점심을 못 먹겠는걸?
No. No.
블라블라가 이를 치료하러 병원에 가나 봐요. 그런데 저런, 헬멧을 쓰지 않았어요. 해태 경찰이 그러면 안 된다고 소리치며 따라와요.
No. No.
땅이는 헬멧을 쓰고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블라블라야, 헬멧을 썼어야지. 자전거를 탈 때는 헬멧을 꼭 써야 해요. 그치, 땅이야?
Yes. Yes.
블라블라가 치과에 도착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간호사 선생님한테 치료할 준비가 되었는지 물어요.
Ready? Ready?
Yes! Yes! 하지만 블라블라는 치과 치료가 너무 무서운가 봐요.
No. No.
저녁 시간이에요. 이번에는 블라블라가 저녁을 먹을 수 있을까요?
Dinner? Dinner? Yes! Yes!
Hello. 귀여운 고양이에요. 앤디가 고양이에게 다가와서 인사를 해요.
Hello, cat. Hello, cat.
뒤에 아주머니께서 무슨 일이지 하고 보고 있어요. 어? 앤디가 고양이를 데리고 가버리네요? 앤디가 고양이를 수레에 태워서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가자! Let's go! Let's go!
고양이 주인 아주머니였나 봐요. 화가 나서 쫓아오고 있어요. 돼지가 냠냠 맛있는 점심을 먹고 있어요. 앤디가 돼지에게도 인사를 해요.
Hi, pig. Hi, pig.
어? 돼지 주인 아저씨가 나타났어요. 저런, 앤디가 이제는 돼지까지 함께 싣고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어요.
가자! Let's go! Let's go! Oink!
앤디야, 어쩌려고 그래. 이번엔 앤디가 연못의 오리한테도 인사를 해요.
Hello, duck. Hello, duck.
또 설마? 아, 앤디야, 결국 오이까지 훔친 거야?
가자. Let's go. Let's go. Quack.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모두 화가 나서 쫓아오고 있어요. 앤디가 젖소에게도 인사를 건네요.
Hi, cow. Hi, cow.
앤디야, 젖소 주인이 나타났어. 젖소는 훔치면 안 돼. 아, 앤디야, 젖소까지 훔치면 어떡해. 어라? 이제 젖소가 수레를 끌고 있어요.
가자. Let's go. Let's go.
도대체 앤디는 모두를 데리고 어디에 가려는 걸까요? 동물 주인들이 전부 화가 나서 쫓아오고 있어요. 앤디는 어떻게 될까요? 아, 앤디가 모두에게 귀여운 새끼 강아지들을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 앤디가 강아지들에게 인사해요.
Hello, puppies. Hello, puppies. 어? 모두 안녕하세요. Hi, everyone. Hi, everyone.
쫓아오던 아줌마 아저씨들도 새로 태어난 귀여운 강아지들을 보니 기분이 좋아요.
Goodbye.
지니가 유치원에 가려고 집을 나서고 있네요. 친구들에게 인사해요.
Bye-bye, friends. Bye-bye, friends.
친구들도 지니에게 좋은 하루 보내라고 인사해요.
Goodbye. Goodbye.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씩씩하게 출발! 지니가 노란 유치원 차에 올라탔어요. 아빠, 엄마하고도 인사해요.
Bye-bye, Daddy. Bye-bye, Daddy. Bye-bye, Mommy. Bye-bye, Mommy.
아빠랑 엄마도 인사해요.
Goodbye. Goodbye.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진이가 햄 반찬을 먹으려고 하네요. 햄이 팔을 내밀어 인사해요.
Bye-bye, friends. Bye-bye, friends.
저기 변기 안에 이 냄새. 똥덩어리들이 인사를 하네요.
Goodbye. Goodbye.
안녕. 진이가 친구들하고 놀이터에서 놀고 있어요. 이런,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네요. 서로 인사해요. 잘 가.
Bye-bye. Bye-bye. Goodbye. Goodbye.
해님이 이제 자러 갈 시간이에요. 모두들 해님에게 인사해요.
Bye-bye, sun. Bye-bye, sun.
해님이 모두에게 내일 보자고 인사하네요.
Goodbye, everybody. Goodbye, everybody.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다들 안녕.
My, your.
덩치 큰 너구리 제이콥과 덩치가 작은 너구리 다니엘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제이콥은 다니엘에게 항상 심술궂게 굴었어요.
냠냠, 내 고기. My meat. My meat.
제이콥, 너 지금 혼자 먹는 거야?
됐어, 네 고기. Your meat. Your meat.
반짝반짝 맑고 깨끗한 호수예요. 제이콥과 다니엘이 물을 마시러 왔나 봐요.
깨끗한 물은 내가 마실 거야. Clean water. My water. Clean water. My water. 이 더러운 물은 너가 Dirty water. Your water. Dirty water. Your water.
뭐라고? 더러운 물을 친구에게 마시라고 한 거야? 나쁜 아이네. 제이콥, 포도는 다니엘하고 같이 좀 먹자.
내 포도. My grapes. My grapes. 자, 네 포도. Your grape. Your grape.
정말 너무한걸? 제이콥과 다니엘이 당근밭에 왔어요. 역시 제이콥이 큰 당근을 먼저 차지했군요.
이야, 맛있겠는걸? 당연히 이 큰 당근이 내 당근이지. Big carrot. My carrot. Big carrot. My carrot. 이 조그만 당근이 네 당근이라고. Small carrot. Your carrot. Small carrot. Your carrot.
어? 제이콥이 당근을 먹고 작아져 버렸어요. 다니엘은 커지고 있네요. 요정님이 당근에 마법을 부리셨나 봐요. 욕심을 부리던 제이콥이 혼쭐이 났군요.
너의 당근이야.
Your carrot. Your carrot.
<laughs> 이건 내 당근. <laughs>
My carrot. My carrot. One happy family.
얼음에 구멍이 한 개 있어요.
One hole. One hole.
펭귄 두 마리가 걸어오네요.
Two penguins. Two penguins.
아, 낚시를 하러 왔구나. 물고기를 다 잡은 펭귄들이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물고기 세 마리를 잡았네요.
Three fish. Three fish.
배고픈 아기 펭귄들이 신이 났어요. 어? 그런데 아기 펭귄은 모두 네 마리가 있어요.
One, two, three, four. Four baby penguins. Four baby penguins.
물고기는 세 마리뿐인데 어떡하지? 어? 알이 움직여요. 펭귄 한 마리가 더 태어났네요. 이제 아기 펭귄이 다섯 마리가 되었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Five? Five?
이런, 물고기가 더 필요하겠는데요? 첫째 펭귄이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 봐요.
Aha!
펭귄 가족이 모두 함께 낚시를 하고 있어요. 물고기를 엄청 많이 잡았네요. 이제 모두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군요. 행복한 펭귄 가족이에요.
One happy family. One happy family. One fine day.
오늘은 펭귄 가족이 해변에 놀러가는 날이에요. 펭귄이 일곱 마리.
Seven penguins. Seven penguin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어, 펭귄은 일곱 마리인데 자리는 여섯 개.
Six seats. Six seats.
어떻게 앉아야 할까요? 아빠 펭귄이 막내 펭귄을 품에 안고 버스에 탔어요. 차를 탈 땐 안전벨트를 꼭 해야 해요. 야호, 바다다! 헉, 막내야, 혼자서 그렇게 가면 어떡해?
<laughs> 도와주세요.
Help! Help! 이 일을 어쩌죠? 막내 펭귄이 위험해요. 누가 도와줘야 할 텐데. 아, 문어 아저씨가 막내 펭귄을 구해주었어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문어 다리는 여덟 개.
Eight legs. Eight legs.
문어 아저씨는 튜브를 파는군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알록달록 예쁜 튜브 아홉 개.
Nine swim tubes. Nine swim tubes.
친구들, 물놀이 할 때는 튜브를 잊지 마세요.
어? 이게 뭐지? 얼음찜질을 하는 펭귄 가족의 발이었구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발이 모두 열 개.
Ten feet. Ten feet.
정말 멋진 하루였어요.
One fine day. One fine day.
모두 잘 자요.